오월 구일 목요일 뉴스를 한 번에 전해드리는 김포 일 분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초심으로 돌아가 일 분 뉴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헌원 해병 이사단장이 이임을 앞두고 정하영 김포시장을 예방했습니다. 정하영 시장은 그동안 해병 이사단의 협조와 지원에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십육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구인구직 채용 행사가 사우동 김포시민회관에서 열립니다. 이력서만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문수산 산성 장대 주변에 철쭉이 만발했습니다. 주말에 한번 꼭 가보세요. 자산홍 삼천 그루, 산수국 오백 그루를 미리 심었다고 하네요. 김포시가 취약계층 재가 암환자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방문 간호사가 주기적으로 방문해 관리해드리고 의료비 지원, 영양식 제공 서비스도 하고 있습니다. 월곶면 정응현 씨가 효행상을, 조화자 씨가 장한 어버이상 도지사 표창을 받았습니다. 온 마을이 함께하는 진로교육 페스티벌이 드디어 오는 십팔 일 토요일 장기동 한강중앙공원에서 열립니다. 아니, 아그니 코리아가 김포시 아이와 어르신들을 위한 물품을 기탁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점심때 유튜브 구내식당 먹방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윤호찌 씨, 개그맨 정윤호 씨가 오늘 김포시청 구내식당을 다녀갔네요. 개콘에서, 어, 개그 콘서트에서 다양한 코너를 진행하셨죠. 벌써 데뷔 십 년이 넘은 중견, 중견 개그맨이시네요. 활발한 방송 많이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포 일 분 뉴스였습니다. 저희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